린델로프 강화 가야 되는데 나 이거 사자. 멤버십 가서. 내가 이걸 안 샀다라는 게 존나 신기해. 땡땡땡땡땡땡. step up 열 개 조진다. Step up 열 개 한번 조져볼게. Step up 이거 이거 간다. 이거 아홉 개. 아홉 개 간다. 일단은 일억 화나. 일억 재물 바치고 가. 아, 탑 삼백 말고, 아, 일억 말고 이십억 하나 줘. 아, 구십구 말고 이십억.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멀티가 그렇지. 이십억 그렇지. 뭐, 오, 엠버서도 그렇지. 오케이. 뭐야? 이십억 이거 두 개나 나온다고? 뭐야? 사만 오천 원에 또 개이득 받네. 일단 사십이억 비피 먹고 갑니다. 나이스 해버리고요. 오케이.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떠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나이스 해버리고 사십이억. 일단 개, 왜 또 개 같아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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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왜 그러시지? 아유, 또 지금 아니에요. 아니, 저 패키지 맡기신 분들 다 잘 띄워줬는데 막 네 배 이상 띄워드렸는데 지금 아니에요. 저 맡기신 분들 다 이렇게 띄워드렸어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잘 띄워드렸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예. 누군가요? 존 반스. 아, 네이스라고요? <laughs> 어, 자, 갑니다. 자, 거래요. 이태희 형님, 뭐야 이거? 백십만 원? 왜 자꾸 이런 거 나오는 거야 나한테? 왜 그러지? 괜찮아, 뭐 피피 많이 먹었으니까 맞잖아. 사만 오천 원에 한 오십억 먹었으면 레전드 아닌가? 아, 스토이치코프인가요? 예. 그 정도 떴으면 됐지 뭐. 어, 더 이상 뭘 더 바라겠니 내가. 어. 맞잖아 맞잖아. 아, 뭐 또 나락이야 또. 왜 자꾸 나락이라 그래. 베테랑이네요. 에딘 세코 형님 사천오백. 나 린델로프 띄우고 싶은데 사십억이나 있으니까 뭐 이제 다 뜬 것 같아. 이 정도면 됐지. 앙리인가요 혹시? 앙리 팔천오백. 야, 근데 이거에서 혹시 솔직히 조금 기대해봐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막 솔직히 기대할 카드는 아니긴 한데, 음. 이게 백오 이상이면 진짜 레전드 많이 나오거든? 이게 막 핫시즌 많이 나와. 아, 핫시즌이네 또. 누구야? 누군데? 아, 캐러거 형님. 육화. 이억 천만원. 한 오십억 떴네. 사만 오천원 오십억이면 괜찮네.
딴딴따단딴딴딴. 한 오십억 떴잖아, 맞지? 이거 강화 재료로 쓸까? 강화하는데 얼마나 들어? 어? 야, 얼마 안 드는데? 린델레프는 좀 뛰어야 되지 않을까? 한 십억 정도 든다고? 오십억 있는데 이 정도면은 린델레프 한번 뛰어보자. 그러면 이거 붙겠지? 이거 안 붙으면 안 되는데? 이거 터지면 형이 지르고 내가 붙이면 형 나한테 줘. 가능성 있으니까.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갈게. 자, 일단 눌렀어. 어, 일단 눌렀어요. 일단 눌렀어요. 스케줄 이거 붙으면 사십삼억 있거든. 비디치 붙이는데 얼마 하더니? 팔오 사십. 이거 터지면 다 날아가는 거지. 제발 붙자. 제발 붙자. 자, 비디치 본캐 강화 붙으면 이백억 갑니다. 제발 붙어줘 비디치. 나 진짜 너 너무 사랑해. 자, 쓰리. 나 진짜 완전 맨유 찐팬이야. 자, 갑니다. 투, 원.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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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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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그, 오케이, 씨발, 린델로프 재물이었다. 드디어 붙였다. 아. 오케이, 드디어 붙였다. 린델로프는 하나의 재물이었을 뿐이었어. 아.